말문이 팡팡 터지는 진짜 영어 공부의 로드맵. 우리 아이도 자신감 있게 영어 공부의 힘을 키울 수 있다. 독박 육아, 육아 퇴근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대한민국 엄마 아빠들은 정말 바쁘고 힘들다. 거기에 영어 교육까지 엄마표라니 심리적인 부담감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엄마표 영어는 영어를 잘하는 엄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영어를 잘 모르는 지극히 평범한 엄마 아빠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엄마는 선생님이 돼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도와주는 코치 역할을 하는 것이다. 아이들에게는 재미가 가장 큰 동기이므로 그저 꾸준히 할 수 있게만 하면 된다. 아빠표 영어 교육의 장점. 첫째, 집에서 가능하다. 둘째, 큰 돈이 안 든다. 셋째, 아이가 즐겁게 공부한다. 효과적인 공부법을 고민하는 부모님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영어 공부는 결국 재미다. EBS 교육방송의 딩동댕 유치원에서 뚝딱이 아빠로 활동하는 방송인이자 이 책의 공동저자인 유아교육학 교수 김종석 박사. 김종석 박사는 억지로 책상에 붙들어 놓으려고 애쓰지 말고 아이가 푹 빠져서 놀 수 있도록 놀이로 만들어주라고 말한다. 강산이 두 번 바뀌어도 크게 변한 게 없는 우리나라 영어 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아빠표 영어를 소개한다. 황현민 저자가 아빠표 영어를 실천한 동빈이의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놓았고 책 곳곳에 동빈이의 말하기 연습 과정을 QR코드로 담았다. 초등학교에서 hello밖에 모르던 아들 동빈이를 원어민급 영어 영재로 키운 학습 로드맵 전격 공개. 영어 공부 쉽고 편하게 제대로 가르치는 방법. 이제는 아빠표 영어가 답이다. 말문이 팡팡 터지는 진짜 영어 공부. 모아북스의 아빠표 영어로 끝장내는 영어 학습법이었습니다.